Hi Lutz, I'm your fan. I like the way you always smile brightly. It's good to see you always do your best. I, I can't go to the stadium, but I always watch the broadcast and cheer for you. Good luck and let's win.
안녕하세요. 저는 이현 선수의 팬 신지원입니다. 이현 선수는 신인인데도 척척 토스를 올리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. 그리고 언니는 웃을 때 보조개가 예쁜 선수니까 앞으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시즌에는 꼭 경기 보러 갈게요.
소희 안녕. 안녕. 강소휘, 강소휘, 사랑해요 강소휘, 강소휘 화이팅!
지에스 세터 이현 선수 오늘도 화이팅! GS칼텍스 이현 선수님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혜진 언니, 우승은 언니 손아귀에 있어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꽉 움켜쥐기만 해요. 할 수 있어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이소영 선수. 사실 저는 현재 군 복무 중이라서 카메라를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. 현재 코로나 때문에 외출 외박이 통제되어 많이 답답한데 이런 상황 속에서 휴식 시간에 이소영 선수의 플레이를 보는 것에 큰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. 시즌 끝까지 힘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티비 중계를 보다가 우연히 강소휘 선수의 팬이 된 고등학생입니다. 제가 집이 멀고 코로나 여파로 이제 직관이 어려워진 탓에 직관을 아쉽게 못 갔는데 그래도 멀리서 이제 응원하면서 지켜보고 있어요. 지치고 힘들 때 선수님 영상 보면서 활력 에너지를 팍팍 받고 있는데 항상 제 삶의 활력소가 되어주시는 선수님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소휘 선수를 응원하는 김주호입니다. 일 라운드 엠브이피와 지난 이월 이십삼일 엠브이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올림픽 대표팀으로 뽑히면 꼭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러츠 안녕. 나 소율이야. 코는 괜찮아? 나 그날 울었어. 감기 조심하고 오늘 꼭 이겨줘. 러츠 화이팅. 러츠 사랑해. 안녕.
이고은, 안혜진 선수, 어, 이제 시즌이 막바지에 왔습니다. 정말 최선을 다해서 GS칼텍스의 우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. GS칼텍스 이고은, 안혜진 화이팅!
이고은 선수님 오늘도 부상 조심하시고 행복하게 배구해주세요. 제가 집에서 열심히 응원할게요. 힘내시고 오늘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이고은 선수님 화이팅! GS칼텍스 배구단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이현 선수님 팬입니다. 언니 덕분에 쇼컷도 시도해보게 됐어요. 이현 선수 항상 응원하니까 육 라운드도 화이팅 하시고요. GS칼텍스 통합 우승까지 가시길 바랄게요.
한송이, 한송이. 짜잔! 한송이 선수 안녕하세요. 저 제이예요. 경기장에 못 가서 집에서 티비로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요. 다른 지에스 선수들도 화이팅! 한송이, 한송이.
유리 누나 요즘 코트에서 못 봐서 아쉽지만 언제나 유리 누나 응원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에스가 올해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집에서 열심히 응원할게요. 언제나 유리 누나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우리잖아, 지에스 있잖아.